왜안 불러주나 했는데 드디어 불러주네요. 감사합니다. 언제든 <laughs> 오케이. 좋아하는 음악이랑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함께 이렇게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어, 어 양말이 왜 그러냐고요? 양말이 왜? I'm gonna turn to the world. I'm gonna turn to the w o r l m a k e s o m e n o i s e l e t s gonna turn to the w o r l I'm g a turn t the l I'm g a turn to the l I'm g o n a t u e i a turn t the r l I'm a t h e w o i o n turn t the w o r l I'm o n n a t e i a turn t the w o r l I'm o n a t h e w o i o turn t the w r l d I'm a t e l I'm turn t the r l

CHAP yeah.

스케샷 스케치야! 스케치야! 는케치야 스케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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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 건배! 네, 오늘이 특별하게 3 6 0 3 8 위해 준비한 게 있어요. 아, 아 노력 굉장히 많은 치, 많이 하는 친구예요, 제가. 그래서. 아, 맞다. 어, 가기 전에 저 형보도 좀 할게요. 저 8월 18일날 콘서트 하거든요. 서울 올림픽, 잠실 올림픽 홀에서 올림픽 홀장. 올림픽 홀에서 6시에 하고요 저 2013년에 앨범 나와요 그때 <웃음> <웃음> 아닌가 아닌가 네, 아무튼 네, 어, 그때 콘서트 하고 어, 오늘 이제 특별한 걸 준비했으니까 이게 마지막 곡이지만 아, 아무튼 네, 그 마지막 곡이지만 어 이제 비보이 공연이 준비되어 있어요 굉장히 어, 대단한 어 예, 비보의 형들과 함께 그러니까 재밌게 보시고요 어 마지막 곡이 어 믹스테잎낸 곡인데 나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미안해 요아 그리고 어 끝나고 저 놀아야 되니까 계속 제 사진 찍고 이러면 제가 못 놀아요 좀 가야 되 돼요 그러니까 다 함께 같이 놀기 위해. 아, 그냥 놀아요 술 먹고, 뭐 춤추고, 뭐 친구들과 함께 즐기고 놀아요 네. 이렇게 이렇게 놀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좀, 좀, 좀 그렇잖아요, 약간 이런. 아, 무튼 네. 그렇고 마지막 댄서분들이 나오면 프리픽스! 우 프리픽스! 예 네, 마지막 보기 바디바디입니다 렛츠고!

Let's be body the body. Go, go, go. Go, go, go. are I'm find a rail. Better You should tell. i am a buy you a drink. I'm the guy you can thank. Show me why. I say the things on the alphabet. Watch no yeah, me go shit. Go shit. we 감사합니다 <laughs> 이제 다음 공연은 <보인은. 웃음> Korean Assassin 공연이니까 제일 게 보다 가세요